안녕하세요, 여러분. 실질주관교사시점입니다. 오늘은 선생님들이 보는 우리 반의 시험 준비 열심히 하는 학생 TOP3와 시험 준비를 안 하는 학생 TOP3을 비교해 볼 거예요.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시험 준비 학생 TOP3. 1. 완벽주의자. 선생님, 이 문제집 다 풀어도 시간이 남을까요? 계획부터 실천까지 철저하게 준비하는 학생들. 시험 범위는 이미 다 끝냈고 복습까지 하고 있는 모습에 선생님도 감탄하게 돼요. 하지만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스스로를 잘 조절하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이 노트 정리장인. 시험 범위 제가 요약했어요. 깔끔하고 보기 좋은 필기로 친구들에게도 인기 있는 유형이에요. 이 친구들 덕분에 반 전체가 공부할 때 큰 도움을 받곤 하죠. 혹시 이 유형의 친구랑 스터디하면 시험 성적이 쑥쑥 오를지도 몰라요. 3인 트레이더. 선생님, 혹시 이건 시험에 나와요? 수업 중에 선생님 말씀에서 힌트를 캐치하는 천재들. 시험 문제를 예상하는 능력이 탁월해서 친구들에게도 족보 마스터로 불리죠. 시험 준비 안 하는 학생 TOP3. 1. 벼락치기 왕. 오늘 밤 새우면 되잖아. 시험 준비를 미루고 미루다가 전날 밤에 몰아서 하겠다는 친구들. 시험 날에는 피곤해 보이지만 가끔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해요. 그래도 꾸준히 준비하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이 시험? 몰라요. 시험이 왜 중요해요? 시험 준비 자체에 관심이 없는 학생들. 수업 시간에도 공부보다 딴짓을 즐기고 시험 직전에도 태평한 모습이에요. 선생님 마음은 속이 타지만 이런 친구들도 자기만의 방식으로 성장할 거라 믿어요. 3. 친구 따라 강남파. 게임 한 판만 하고 공부할게. 공부하려고 마음먹었지만 친구들의 유혹에 넘어가고 마는 유형이에요. 시험 기간만큼은 친구들과 함께 의지를 다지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이렇게 시험 준비 열심히 하는 학생과 안 하는 학생들의 유형을 알아봤어요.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나요? 사실 선생님 입장에서 보면 모두가 자기 속도에 맞게 성장하고 있답니다. 시험 결과보다 더 중요한 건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라는 것. 잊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